숙소에서 수강생분을 불러가지고 밥 먹고 그러니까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긴 꿈을 꾼 것 같은 그런 진짜 잠깐 사 개월 돌아가기 싫어 한국에. get ready long-form 찍기가 너무 어려운 이유, 영상이 너무 길어져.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 집에서 케이뷰티 수강생분들이랑 파티를 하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get ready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미국 인턴십 와서 이런 유튜브 영상 롱폼 같은 거를 많이 찍을 줄 알았는데 get ready는 처음이네요. 좀 여러모로 바쁘다 보니까 이렇게 처음 찍는 게 조금 어색합니다. 바로 시작을 해볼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러닝 잠깐 갔다 왔고 날씨가 괜찮더라고요. 바로 한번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사실 평소에는 출근하기 바빠가지고 약간 영상을 찍거나 그러기가 좀 조금 여유가 없었어요. 근데 오늘은 또 여유롭게 찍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potluck이라고 아세요? 집에 이렇게 다 같이 초대를 해서 음식을 각자 해와가지고 호스트 집에서 이렇게 다 같이 먹는 거거든요. 그런 파티를 저희 숙소에서 하기로 했습니다. 좀 이따 오시는데 <laughs> 너무 기대돼요. 수업할 때는 딱 수업에만 집중을 해야 되니까 따로 막 수업 끝나고 얘기하기도 좀 여유가 없고, 그래서 이렇게 좀 서로 얼굴 보면서 좀 친해질 그런 모임 같은 거를 적어도 제가 한국 돌아가기 전에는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식당을 예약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이제 오실 분들 투표를 받아보니까 저 포함해서 열 명인 거예요. 근데 열 명을 예약할 식당을 찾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좀 고민하다가 마침 이 같이 인턴 이제 간 다른 나라 간 인턴분들을 보니까 이제 본인 숙소에서 수강생분을 불러가지고 밥 먹고 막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네, 그렇게 <laughs> 진행을 해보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그분은 막 한 두세 명인데 저는 막 아홉 명이 저희 집에 오시는 거잖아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지금 뭐 이제 들어오실 수는 있는데 집이 그래도 꽤 평수가 좀 넓고 그러니까 잘할 수 있지 않을까요? 항상 너무 좋은 게 이제 여러 면을 보면 더 진심이세요. 수업이든지 너무 다들 열정적이시고 그래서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감사하고.
저는 여기 온 게 너무 좋아요. 돌아가기 싫어, 한국에. 지금 벌써 십일월 말이고 거의 이제 한 달 있으면 돌아간단 말이죠. 이제 딱 한 달이야. 오늘 몇 일이지? 십이월 일일이네. 헉, 오늘 십이월이야? 오늘 십이월이에요? 십이월의 첫 영상이겠네요. 근데 사실 편집은 하고 언제 올릴진 나도 모르겠어. 사실 여기 오고 솔직히 시간 개념이 솔직히 잘 없어요. 지금 사 개월도 못 있잖아요, 제가. 그래서 돌아가면 그냥 뭔가 긴 꿈을 꾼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 것 같아요. 사실 뭐 교환학생도 뭐 일 년 다니잖아요. 근데 와, 이 인턴십은 진짜 잠깐 사 개월. 제가 그저께 달라스에 돌아와서 어제는 저 혼자 있었거든요. 장을 걸어서 보러 갔습니다. 미국은 차가 없으면 돌아다니기가 원래 힘들어요. 진짜 누구랑 만나는 거 아니면 우버 타고 가야 되고 좀 그렇단 말이에요. 이게 찾아보니까 마트가 이 도보로 이십 분 거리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십 분이면 뭐 나 한국에서도 잘 걸어 다녔는데, 그래서 걸어서 갔다 왔거든요. 갈 땐 문제가 없었어요. 올 때 너무 <laughs> 힘들었어. 올 때 그거를 막 고려 안 하고 막 산 거예요. 그래서 장바구니를 하나 큰 거를 들고 와서 이게 들고 가는 게, 하, 그래서 좀, 근데 또 요 거리를 또 우버를 타기엔 너무 또 돈이 아까운 거야. 그래가지고 걸어서 무슨 근력 운동하는 겸 음, 컨실러를 한번 해볼까? 아니, 내 거울을 다 학당에 두고 와가지고 제가 말씀드렸나요? 제가 거울을 거기 제가 근무하는 그 학당에 없어가지고 이십 개 가까이를 한국에서 사서 가지고 왔었어요. 거울이 진짜 많거든요. 커버를 해주고 파우더를 해볼까? 제가 potluck 파티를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뭘 준비를 했느냐? 피칸파이를 <laughs> 피칸파이랑 이제 샐러드, 이제 음료수 준비를 하기로 했습니다. 여기 텍사스가 피칸이 진짜 맛있어요. 피칸이 거의 명물이에요. 그래서 제가 피칸파이를 너무 먹고 싶었는데 그래도 Thanksgiving Day 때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피칸파이를 에이치비에서 샀어요. 이 자연모 브러쉬가 다 좋은데 자꾸 이렇게 붙어요.
이렇게 피칸을 그래서 <laughs> 한국 가기 전에 엄청 사가려고요. 저희 부모님도 좋아하시고 견과류를, 이게 유전인가? 제가 진짜 견과류에 너무 환장을 하거든요. 너무 좋아해서 무슨 막 이렇게 피칸 로브였나? 막 거리 이름이 무슨 피칸 그루브, 아 피칸 그루브 뭐 이런 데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도 만약에 텍사스 쪽에 여행을 오실 분이 계시다면, 만약에 있다면 진짜 피칸 꼭 드셔보세요. 이게 진짜 한국 견과류 맛과 그 크기가 아니에요. 맛도 다른 것 같고 크기도 다르고. 눈썹이 제가 진해서 항상 이렇게 좀 색을 날려줘야 돼요. 막 색만 발라도 이렇게 카메라에선 진하게 나와요. 제가 아직 어떤 식으로 메이크업을 할지 못 정했는데 사실 스모키 메이크업은 너무 진할 것 같아서. Oh my god, 이것도 깨졌네? 아, 요거와 요거를 믹스해보겠습니다. 베이스로는 뭘 바를 거냐면 부펄로 베이스를 깔아야겠죠? Oh my god! 역광이야. 아, 이렇게 좀 바꿀게요, 구도를. 영상은 조명이 중요하잖아요? 오늘은 화장을 눈화장 그렇게 진하게는 안 할 거고 글리터 같은 거를 좀 붙이려고요. 홀리데이 메이크업처럼 해볼 거예요. 예전에는 진하게 하고 이런 거를 좋아했는데 요즘엔 좀 연하게 하는 거에 빠졌어요. 언더에 살짝 붉은기를. 왜 언더를 먼저 하세요? 이유 없어요. 이유 없고 위에는, 위에 뭐였지? 위에는 쌍꺼풀이 보일 정도만. 사실 요즘은 롱폼보단 숏폼, 쇼츠로 많이 만들고 영상을 그래가지고 요즘에 사실 이렇게 긴 영상보다는 쇼츠 같은 걸 많이 만들어서 올리시잖아요. 트렌드 같아요, 요즘. 이게 오면서 저는 인턴 공모전 이런 것도 해가지고 제가 수업하는 거 활동 같은 것도 많이 활용해서 쇼츠로 만들고 막 그랬거든요. 뭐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런 거지. 그냥 밝은 무펄 컬러로 일 차적으로 이 아이섀도우 스틱으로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마스카라보단 조금 강력하고 울타뷰티 같은 미국의 올리브영? 한번 좀 사러 가야겠어. 그러니까 제가 막 항상 좀 시-, 뭔가를 구매하는 거에 있어서 좀 신중한 편이거든요. 여러분은 어떤 편이세요? 저는 가도 여러 군데 가서 가격, 성능 이런 걸 좀 다 고려해야 돼요. 근데 온라인에서만 보면은 알 수가 잘 없잖아요. 뭐 어떤 제품이 있다 이 정도는 아는데, 그래서 저는 항상 가도 만약에 내가 이렇게 예전에 막 온라인이나 이런 데서 미리 본 제품이 아니야 그러면은 곧바로 사기가 이게 좀 어려워요. 항상 막 계속 둘러보다가 막 나중에 사고 좀 이따 좀 고민하다 사고, 이게 결정하는 데까지 좀 오래 걸려요. 하나를 사도 조금 신중한 편이다. 아, 속눈썹 칼이 아니지. 이 속눈썹 빗으로 빗어주면 돼. 요즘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와, 마를 동안 아이라인을 그려볼게요. 요거 릴리바이레드 유명한 건 알고 있었는데 제가 막 자주 쓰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이게 제 게 아니에요. 브샤 때 이제 저희 교환 선생님 브샤 브이로그 보셨나요? bridal shower를 오스틴에 하러 갔는데 그때 제가 메이크업을 해드렸단 말이죠. 근데 이제 그 교환 선생님 친구분께서 화장품 막 들고 오셨는데 이거를 빌려주셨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드리는 걸 깜빡했어요. <laughs> 어떡하죠? <laughs> 드리는 걸 제가 깜빡해서 그냥 이게 제 파우치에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제 파우치도 이제 제 화장품도 같이 막 써드리고 하니까 이게 막 섞인 거예요. 이제 이거를 다시 한국 가셨을 때 제가 딱 발견해가지고 어쨌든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게 제 게 아니다. 그리고 저는 훔칠 의도는 없었다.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진짜. 또 사야 돼, 이거 사야겠어요.
요즘 느끼는 건데 저는 제 눈이 점막을 굳이 안 채워도 되는 눈이라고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점막을 채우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게 점막도 제가 약간 속상이니까 이게 다 채우면 당연히 답답해 보이고, 요 제가 이 말려 들어가는 이 조그마한 이 얇은 쌍꺼풀보다 더 얇게 점막을 채워야 예뻐요. 그래서 이게 잘못 채우면은 그냥 답답해지기만 해. 그래서 요즘에 살짝 붓펜으로 진짜 살짝만. 그래서 저는 속쌍은 점막을 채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해온 화장들 보면은 점막을 안 채우고 꼬리만 그려요. 꼬리만 그리는 게 좀 편하기도 하고. 근데 요즘에는 사실 근데 평소에 화장할 때도 너무 바쁘거나 귀찮으면 그냥 점막 안 채우거든요. 근데 점막을 채우는 게 요즘엔 예쁘더라고. 예쁘게 제대로 할 때는. 예전에 막 화장할 때는 뭐 점막을 채웠는데 뭐 눈이 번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눈을 깜빡거리면 그 안 채운 것만도 못한 눈이 돼버려서 너무 잘 번지고. 그래서 저는 항상 꼬리만 그리니까 뭐 잘 번질 일이 없어요. 근데 이제 사람들 보면 아이라인 어떤 제품 너무 눈에 그렸을 때 너무 번져가지고 뭐, 아, 뭐 정착템을 못 찾겠다 뭐 이런 식의 분 있으면 저는 사실 공감을 잘 못했거든요. 왜냐면 꼬리는 솔직히 잘 번질 이유가 없잖아요. 점막이나 이런 데에 비해서. 근데 이제 번지 약간 음, 좀 지워. 번지는 거에 대한 공감이 생겼다. 거의 막바지를 다 해갑니다. 겟레디 롱폼 찍기가 너무 어려운 이유가 영상이 너무 길어져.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음, 눈화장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블러셔를 해볼 건데 요즘 빠진 거 이거 해볼 거예요. 레어뷰티 거. 뭐 제가 쇼츠로도 올렸으니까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해요. 이거를 어디에다 바를 거냐? 여기다가 이렇게 블러셔.
이렇게 얼굴이 약간씩 조금 갸름해 보이더라고요. 쉐딩. 쉐딩은 다이소게 짱이야. 이게 그래도 이거 아시죠? 이 태그 투쿨포스쿨에서 만든 거 바이로덱 못지않다니까요. 여기 정도만 좀 깎아줘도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계란형 되잖아요. 제가 얼굴형이 진짜 콤플렉스예요. 살을 사실 삼십 킬로그램 정도 뺐는데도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여기가 이렇게 부하게 나오는 게 조금 콤플렉스인데 뭐 이게 또 뭐 제 매력이 될 수 있잖아요. 그냥 뭐 네모나게 나오든 뭐 어떻게 나오든 신경 안 쓰는 것 같아. 머리카락도 여기 와서 좀 많이 빠져가지고 이 정도 하고 코쉐딩, 코쉐딩도 좀 해줘야죠. 뭐, 어? 붓이 왜 이러니? 아, 브러쉬, 브러쉬가 왜 이러니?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이것도 사실 예전 필요성을 못 느꼈는데 좀 한번 해주면 안 한 것보다 낫더라고요. 그리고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가 엄청 중요해요. 사실 제가 원래 하이라이터를 가져왔었어요. 글린트 거를 가-, 가져왔는데 그게 완전 깨져가지고 여기 있는 거 쓰고 있습니다. 오늘 겟레디 찍으면서 느끼는 건데 나 좀 살 게 많네. 한번 미국에서, 한국에서 못 구하는 것들 사려고도 했고. 대강 해줘. 립, 립, 립이 더 중요해. 좀 쨍한 거 바를까요? 조금 진한 거. 또 요즘에는 채도 낮고 좀 누드한 걸 많이 발라서 요즘 또 진한 거 바르고 싶고. 이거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산 립 브러쉬. 이렇게 알리익스프레스 립 브러쉬 괜찮더라고요. 일단 이거 먼저 발라보고 안 어울리면 다른 걸로 한번 바꿔봐야 되겠다. 어떤가요? 이것도 나름 괜찮나?
일단 안 지우고 그냥 내버려 둬볼게요. 어, 이것도 괜찮은데? 코스놀이. 얘를 안쪽에만 살짝. 오! 음. 끝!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메이크업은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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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다. 끝이다. 스타일링을 해볼까? 이제 준비 다 했고요. 아까 영상 찍을 때는 글리터 붙이는 걸 깜빡해서 한 두 개 정도 붙여봤고 좀 이렇게 <laughs> 꾸며봤고요. 근데 사실 호스트만 이렇게 꾸민 것 같아. 음식은 <laughs> 너무 조촐해. 조촐한 것 같은데 좀 이따 같이 놓으면 괜찮지 않을까요?
School?
아, yes, I'm school.
Mm.
You school.
So are you gonna like